안녕하세요. 전도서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이고요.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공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이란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도서 저자는 우리들에게 또 새로운 깨달음을 주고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전형적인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인생에서 이루는 모든 것들이 아무리 다 얻었다 한들 헛되다라고 하는 주장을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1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설명이 서론에 해당한다면 이제 2장 1절서부터는 그 내가 나에게 주어가 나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2장 1절에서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즉 이 말은 내가 나에게 하는 말로 이제 화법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에게 이르기를, 그렇게 나를 향해서 말하지만 이 나가 어떤 나입니까? 소위 우리가 처음 전도서 시작에서 본 것처럼 예루살렘의 왕입니다. 다윗의 아들. 그러니까 솔로몬이 솔로몬에게 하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솔로몬 하면 뭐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영광을 다 누린 사람 아닙니까? 성공이라고 말하면 모든 성공을 다 얻은 사람 아닙니까? 그 모습을 이제 구구절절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시험 삼아 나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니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우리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어떻게 보면 이제 즐거움을 마음대로 한번 즐겨봐. 그런데 그것도 헛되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이 들어갑니다. 자, 2절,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자, 2절에서 말하고 있는 누리고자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생의 즐거운 순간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사실은 우리가 살다 보면 즐거운 때와 괴로운 때를 비교해 보면 즐거운 때가 순간적으로 뭐 몇 번 있다면 괴로운 일들은 더 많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즐거움이 주는 기쁨보다 괴로움이 주는 상처가 더 강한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도 우리 인생에 살면서 아주 즐겁고 낙이 있죠. 근데 이제 솔로몬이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그걸 한번 누려라. 내가 누리겠다. 정말 즐거운 인생과 낙을 누리겠다. 그런데 이것도 결국은 헛되다. 웃음도 잠시일 뿐 그것이 사라지고 나면 허무함이 찾아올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웃음조차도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죠. 2절에서 웃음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거 미친 거야. 그 다음에 희락에 대해서도 말하기를 그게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러면 이 말을 우리가 글자 그대로 들으면 살다가 기쁜 일이 있을 때 웃지도 말고 즐거운 희락이 있어도 그것도 무덤덤하게 그냥 지나가 버리라. 이렇게 지금 전도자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전도서 전체 맥락을 보면 웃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웃음에 대해서 마음껏 웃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은 웃음에 대해서 미친 짓이다라고 했고 희락에 대해서 아무 소용이 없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거의 반어법과 같아요. 미친 짓이니까 웃지 마. 그 다음에 또 희락에 대해서 아무 소용이 있으니까 즐거워하지도 마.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웃을 때는 우리가 마음껏 웃고 희락할 때는 마음껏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즐거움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100이라면 그걸 즐거움과 웃음이 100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그것이 절대로 우리 인생의 100 전부가 될 수 없다. 어떤 순간 어떤 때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그것을 즐기고 기뻐하되, 그러나 그것이 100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은 미친 생각이고 헛된 생각이다. 요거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웃음에 관하여 이르기를 미친 짓이다. 그러니까 절대로 웃지 마! 무표정하게 살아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웃되 그 웃음이 전부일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 전부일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는 수많은 의미들이 있죠. 내가 웃을 때가 있으면 울 때도 오리라 하는 것을 생각하고 웃어라 해요. 그러나 웃을 때는 마음껏 웃어라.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너는 지금 기뻐서 웃지만 누군가는 슬퍼서 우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알아라. 이런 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웃는다면 그 웃음이 미친 짓이다. 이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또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둘까 하여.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지혜를 얻을까? 마음을 지혜로 다스릴까? 또 내 육신을 술로 즐겁게 할까? 이게 지금 무엇인가 내 마음과 육신과 또 우리들의 인생 자체에 대해서 뭔가 이것을 허무하지 않게 뭔가 좀 즐겁게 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것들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지혜가 필요하구나. 육신에는 내 육신을 즐겁게 하려면 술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는 어떤 선한 일들이 있다는 것, 그것들을 내가 추구한다는 것이 어리석음을 떨쳐버리는 좋은 방법이 될까 하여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머리를 지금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 하여 마음과 몸과 인생을 잘 관리하는 법, 그것이 무엇일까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 인생을 어쨌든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찾은 답이 무엇이냐? 이게 이제 4절, 5절, 6절, 7절, 8절, 뭐 이렇게 이제 쭉 목록이 나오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자, 처음에 무엇이 나옵니까? 4절부터 내 사업을 위해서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그리고 5절 동산을 과수원을 만들고 과원을 만들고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뭐 맛있는 여러 열매들이 맺히는 시시절절 따라서 맺힐 수 있는 그런 과일들을 심었고, 또 이것을 돌볼 남녀 노비들을 부리고, 또 그 노비들이 또 애들을 낳아서 그 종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그리고 또 소와 양떼까지 또 거느리고 소유하게 되고, 또 은과 금, 뭐 온갖 보배, 또 이것을 위하여 마침내는 이걸 뭐라고 말할까요? 뭐 음악하는 그 뭐 밴드까지 뒀다는 걸로 말할 수 있겠죠. 자기의 여흥을 즐겁게 할 음악사들까지 두었고, 그리고 처첩까지 다 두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인간이 자기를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한 거죠. 사람서부터 동물서부터 노예서부터 식물서부터 뭐 없는 것 없이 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표현들이 매 절마다 등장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나를 위하여입니다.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을 했는데 사실은 이 전도서에 쭉 흐르고 있는 그 허무함의 전제가 되고 있는 것이 나를 위하여 애쓰는 인생은 허무할 것이다, 허무하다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도 4절부터 사업을 크게 했고 집들을 짓고 포도원, 동산, 과원, 수목, 못, 저수지, 노비, 이게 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수많은 목록들을 하나하나 맞춰나가면서 결국은 무엇이죠? 이것이 내 인생의 즐거움과 기쁨과 낙을 가져다 주리라, 만족을 가져다 주리라. 그래서 지금 9절에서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창성, 뭐 이거보다 더 그냥 요즘식으로 말하면 뿜뿜뿜이죠. flex하죠. 그냥 뭐 찬란하게 빛이 나는 인생이 돼버린 거예요. 화려한 인생. 근데 어느 만큼, 어느 정도까지 이게 창성한 인생이 되느냐? 예루살렘에 있던 어떤 사람들보다도 내가 더 창성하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실현해내는 나의 지혜가 또 여전하다. 이게 어떤 물질뿐만 아니라 이 물질을 관리할 내 생각들, 내 어떤 총명함도 여전히 잘 작동되고 있다. 뭐 이렇게 재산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만약 우매하다면 그 재산을 관리를 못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수많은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나의 지혜도 여전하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또 설명하기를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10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로다. 이거는 뭐냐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내가 요즘식으로 말하면 뭐 여기에 투자했는데 이것도 대박, 저거 샀는데 저것도 값이 막 몇 배로 올랐어요. 손대는 것마다 다 엄청나게 성공했고 대박을 가져다 주었다. 내 마음과 눈이 저거 괜찮은데 하면 그냥 거기서 대박이 쳐지는 거라는 거죠. 모든 것 내가 보고 생각하는 것들이 결국 다 내 수중 안으로 들어올 만큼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성공적이고 복받은 인생이 어디 있겠느냐.
그런데 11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참 허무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다 얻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것을 얻는 것이 어렵지, 이것을 얻기만 하면 행복하고 그 인생이 그냥 꽉 찰 것으로 충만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전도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 다음에 생각해 보았더니 내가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다. 바람을 잡는 것, 바람을 어떻게 잡습니까? 이거 움켜쥐었는데 마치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리고 하나도 내게 유익한 것이 없다. 이게 지금 전도자가 말하는 내용들입니다. 아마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나도 한번 나중에 헛되다라고 한들 그 전에 한번 나도 한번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다. 아마 이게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바람이고 욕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로몬 당신은 다 가져봤으니까 그런 말 하는 거지 우리는 못 가져봤단 말이야. 그런 얘기로 아마 이 주장에 대해서 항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솔로몬이 말하기를 이것을 다 누린 다음에 찾아오는 것은 충만한 마음이 아니라 헛된 마음이라는 거죠. 꽉 찬 감동과 감사가 아니라 비워버린, 비어있는 공허함, 그것이 찾아올 것이다 하는 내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전도자는 이렇게 지금 2장 1절부터 11절까지 쭉 수많은 내용들을 소개한 후에 이런 말을 하게 될까요? 참 그것이 우리가 전도서를 이해하는 중요한 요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 본문을 읽고 난 다음에 묵상 질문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1번을 보시면 솔로몬이 한 모든 일들 가운데 중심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나를 위하여입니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참 이 나를 위하여라는 말은 중요한 말이죠. 중요한 말인데 우리가 이게 어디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말이냐면요, 루터의 신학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말입니다. 루터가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할 때 쓰는 말이 언제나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왜 보내셨습니까? 나를 위하여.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를 주십니까? 나를 위하여. 이 나를 위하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위해서 쓰셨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를 위하여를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이기주의가 될 수도 있고 이타적 사랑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를 쓰실 때는 우리를 향한 사랑을 위해서 나를 위하여를 쓰셨어요. 그러나 지금 여기 전도자에 나오는 전도서 2장에 나오는 이 나를 위하여는 뭡니까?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예요. 여기 내 옆에 있는 내 이웃이 아니라 하나님도 아니고 내가 나를 위하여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그런데 다 얻었어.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수많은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수고하고 애썼고, 그리고 감사하게도 그 결과로 그런 것들을 많이 얻었지만 결국 이 모든 생각에는 나를 위하여가 움직였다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얻게 된 것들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참으로 헛되고 바람을 접는 것과 같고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일 뿐이다 라는 그런 토로를 전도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번을 보시면, 자, 나를 위하여 한 행동에만 머문다면 그런 성공이야말로 허무한 것이 되고 말 뿐이다. 나의 성공이 허무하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옛날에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제일 많이 썼던 말이 있습니다. 애들 공부시킬 때 했던 말이, 야, 공부해서 남 주냐? 공부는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네가 공부해서 네 머릿속에 들어간 거 아무도 못 뺏어가. 공부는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남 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 그리고 공부한 거 꽉 잡고 있어. 그러면 성공할 거야. 똑같거든요. 근데 어떤 목사님이 여기에 대해서 새로운 얘기를 하셨죠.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공부해서 남 주냐가 아니라 공부해서 남을 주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내가 공부하는 이유가 남을 돕고 남을 섬기고 남을 사랑하고 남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자연히 세워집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하면 모든 만나는 사람들을 다 없애버려야 돼요. 다 이겨야 돼. 무찔러야 돼. 제거해야 돼. 그래야지 내가 살아. 이게 나를 위하여의 생각이에요.
근데 공부해서 남 주냐? 내가 공부함으로 이런 사람을 도와주고 저런 사람을, 뭐 병든 사람을 고쳐주는 게 의사고, 억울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변호사고, 예를 들면 뭐 기술을 개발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그 기술의 혜택과 이로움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 무엇을 위해서? 남을 위하여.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게 우리가 공부하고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 내가 이 땅에서 돈을 벌고 이 땅에서 뭔가 이익을 남기고 내 어떤 영역을 만들어 나가는 이유가 궁극적으로는 누군가를 위하여, 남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이런 수고를 하게 된다면 그것은 절대로 바람을 잡는 것이 아니라 돌을 하나하나 세우는, 성전을 세우는, 성벽을 세우는 그런 의미 있는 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는 모든 일들이 매일매일 헛된 일들이 아니라 새로운 일들, 의미 있는 일들, 그런 일들이 되겠죠. 자, 전도서가 헛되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허무주의, 인생의 허무함을 말하는 것이 결론이 아닙니다. 나를 위하여서만 사는 사람의 인생의 결론은 헛됨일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안다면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남을 위하여 살고 누군가를 위해서 섬긴다면 그 인생은 헛된 것이 아니라 아주 값지고 소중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전도서가 가르쳐주는 것은 허무함과 또 혹은 심지어 인생의 염세주의를 뛰어넘어서 꽉 찬 인생, 보람 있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 정말 성공하는 인생, 무엇이 진정으로 성공하는 인생인지를 우리들에게 소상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귀한 기독교 인문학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가 전도서를 또 읽게 되신다면 분명히 충분한 깨달음과 교훈을 얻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더욱 의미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새로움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국 나 자신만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쓴다면 그 끝은 공허함과 무의미함과 마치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헛됨의 연속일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과 때를 아끼고 그 모든 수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이웃의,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사용이 된다면 오히려 우리의 인생이 더 값지고 보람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지 새롭게 깨닫는 복된 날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